최근 일본 학부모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일본의 권위 있는 명문 고등학교에서 한 역사 교사가 마음대로 내용을 왜곡해 가르쳤다는 충격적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곧바로 교육부가 조사에 착수했고 학교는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気弾射撃による皮膚障害並びに一般臨
그 왜곡된 수업 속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었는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마쿠사 렌타로입니다. 도쿄 아라카와구의 명문 카이세이 고등학교에서 십오 년간 역사를 가르쳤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어요. 이상하게 긴장되는 소식을 학생들에게 전해야 했죠. 문이 익숙한 살짝 들리는 소리와 함께 열렸습니다. 삼십 쌍의 눈동자가 나를 바라봤어요. 학생들은 깔끔한 줄로 앉아 있었습니다. 교복은 완벽하게 다림질되었고 얼굴은 아침의 활기로 빛났어요. 수년간 일본의 위대함을 가르쳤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시아의 다른 모든 국가들보다 우위에 있다고 완전한 자신감으로 말했죠. 그런데 오늘 발표해야 할 소식이 내 신념을 흔들고 있었어요. 교실 앞에 책상으로 걸어가 교재를 내려놓고 호기심 가득한 얼굴들을 바라봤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쏟아져 교실 바닥에 패턴을 만들었어요. 밖에서는 벚꽃잎이 봄바람에 춤추고 있었죠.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내 목소리가 내 귀에도 낯설게 들렸습니다. 오늘 다음 달 수학여행에 대한 중요한 발표가 있어요. 교실이 즉시 흥분으로 술렁였어요. 수학여행은 항상 일 년 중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학생들은 서로 미소를 지으며 앞으로의 재미있는 모험을 상상했겠죠. 내가 말하려는 것이 모든 것을 바꿀 거라는 사실은 전혀 알지 못했어요. 목을 가다듬었습니다. 올해는 한국을 방문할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인천이라는 도시죠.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밖에서 떨어지는 벚꽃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어요. 삼십 쌍의 눈이 믿을 수 없다는 듯 나를 쳐다봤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혼란스러워 보였고 다른 학생들은 실망한 표정이었어요. 몇 명은 분명히 한국? 정말로? 라고 말하는 듯한 시선을 교환했답니다. 첫 줄에서 히나노 토아가 눈살을 찌푸렸어요. 그녀는 제 최고의 학생 중 하나로 항상 생각이 깊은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그녀가 손을 들며 말했어요. 왜 한국인가요? 왜 오키나와나 홋카이도 같은 일본 내 장소가 아닌가요? 이 질문에 대비했었죠. 며칠 동안 설득력 있게 들리도록 대답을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를 신뢰하는 이 젊은이들 앞에서 준비한 연설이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세상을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말했습니다. 우리 자신의 눈으로 보아야 해요. 책은 때로 틀릴 수 있죠. 우리는 관찰하고 스스로 의견을 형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을 하면서도 내 안에서 이상한 의심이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십오 년 동안 한국은 공부할 가치가 있는 역사나 문화가 거의 없는 작은 나라일 뿐이라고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한국의 업적을 무시하고 일본의 우월성에만 초점을 맞췄었죠. 이제 우리는 한국을 직접 보게 될 것이었죠. 그날 저녁 작은 아파트에 앉아 반쯤 채워진 여행 가방을 바라봤습니다.
한국 여행 가이드북이 침대 위에 펼쳐져 있었고 화려한 사진들은 현대적인 도시와 고대 사찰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국은 특별할 게 없어 나 자신에게 계속 되뇌었습니다. 이 여행은 내가 수년간 가르쳐온 것을 증명할 뿐이겠지. 하지만 인천의 초현대적 공항과 서울의 인상적인 스카이라인 사진들을 보면서 그 작은 의심의 목소리가 더 커졌어요. 한국이 우리를 놀라게 한다면? 내가 믿고 가르쳐온 모든 것이 완전히 사실이 아니라면? 여행 가이드북을 덮고 창밖의 도쿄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은 단순한 수학여행 이상일 거예요. 나에게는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의 토대를 흔들 수 있는 여정일 테죠. 내가 준비되었는지 확신할 수 없는 발견의 여정이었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을 향해 하강하기 시작했어요. 작은 창문 밖을 내다보며 긴장으로 뱃속이 꽉 조여들었습니다. 아래로는 황해의 노란빛과 푸른빛이 어우러진 바다가 한국 해안선과 만나고 있었죠. 그 땅은 일본과 너무나 가까워 보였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항상 한국을 먼 곳 다른 세계에 위치시켜 왔답니다. 지금부터 인천국제공항의 최종 접근을 시작합니다. 기장이 일본어로 안내한 뒤 한국어와 영어로 반복했어요. 현지 시각은 오전 구 시 삼십 분이며 날씨는 맑고 화창합니다. 학생들을 둘러보았습니다. 몇몇은 자고 있었고 다른 학생들은 휴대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으며 몇 명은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들도 나의 숨겨진 걱정을 공유하고 있을까요? 한국이 일본보다 덜 발전했다고 가르쳐온 내 수년간의 교육이 이 여행을 바라보는 그들의 시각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비행기가 활주로에 부드럽게 착륙했어요. 터미널을 향해 천천히 이동하면서 유명한 인천공항을 처음으로 제대로 보게 되었습니다. 내 눈이 저절로 커졌어요. 터미널 건물은 어마어마했고 휘날리는 유리벽이 아침 햇살을 반사하고 있었죠. 도쿄의 하네다 공항보다 더 새롭고 현대적으로 보였답니다. 한국은 특별할 게 없어 속으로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이건 그저 공항일 뿐이야. 아마 외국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과하게 돈을 썼겠지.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된 표지판을 따라 공항을 통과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효율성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입국 심사 구역에는 승객들이 여권을 스캔하고 카메라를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수십 개의 자동화된 게이트가 있었죠. 긴 줄도 기다림도 혼란도 없었습니다. 조용한 학생 중 하나인 코자카이 미루가 갑자기 내 곁에 나타났어요. 그녀의 눈은 경이로움으로 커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로봇들을 보세요. 그녀가 수화물 찾는 곳으로 승객들을 안내하고 있는 세련된 하얀색 기계들을 가리키며 속삭였어요. 로봇들은 여러 언어로 말하고 있었고 디지털 화면에는 항공편 정보가 표시되어 있었죠. 뭔가 무시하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내 신념을 지키고 싶었지만 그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항은 깨끗하고 효율적이었으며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기술적으로 발전되어 있었답니다.
훨씬 더요. 수화물 찾는 구역에 도착한 지 불과 십 분 만에 기록적인 시간으로 짐을 수령했어요. 밖에는 디지털 표지판이 가리킨 정확한 위치에 관광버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가이드가 우리가 다가가자 공손하게 인사했죠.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고속도로는 깨끗했어요. 정성스럽게 관리된 꽃과 나무들이 도로를 따라 줄지어 있었습니다. 디지털 정보판에는 교통 상황과 날씨 예보가 표시되어 있었죠. 버스는 도로를 따라 부드럽게 이동했고 현대, 기아, 삼성 등 내가 알고 있는 브랜드의 차들을 지나쳤는데 모두 새롭고 디자인이 훌륭해 보였답니다. 창밖을 응시하며 일본의 교실에서 내가 묘사했던 후진국의 증거를 찾으려 했어요. 하지만 보이는 것은 현대적인 인프라, 깨끗한 거리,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는 잘 차려입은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이건 관광객들에게 보여주는 좋은 부분일 뿐이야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그 변명은 내 머릿속에서조차 공허하게 들렸어요. 버스가 서울에 가까워질수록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높고 빛나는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 있었어요. 몇몇은 내가 전에 본 적 없는 독특한 건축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죠. 디지털 광고판에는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한국 기술 회사들의 광고가 번쩍이고 있었답니다. 이상한 감정이 가슴속에서 커졌어요. 혼란과 내가 정확히 이름 붙일 수 없는 다른 무언가가 섞인 감정이었습니다. 그것이 부끄러움이었을까요? 십오 년 동안 나는 학생들에게 한국은 항상 일본을 따라잡으려 하고 있으며 세계에 제공할 것이 거의 없다고 가르쳐왔어요. 하지만 내 눈앞의 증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서울이 정말 놀라워요. 한 학생이 다른 학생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온 것 같아요. 나는 침묵을 지켰어요. 인상적인 도시가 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내가 두려워했던 발견의 여정이 예상보다 빠르게 일어나고 있었죠. 이미 십오 년간의 교육으로 쌓아온 신념의 벽에 첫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한국은 내가 학생들에게 가르친 것과 전혀 달랐어요. 내가 믿었던 것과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막 도착했을 뿐이었죠. 아침 햇살이 호텔 커튼 사이로 쏟아져 들어왔어요. 눈을 뜨자마자 잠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잊었습니다. 그때 모든 기억이 돌아왔죠. 우리는 서울 한국에 있었어요. 몇 달 동안 두려워했던 수학여행 중이었답니다. 한국에서의 첫 밤은 불안했어요. 내 마음은 계속해서 어제 본 모든 것을 되돌려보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믿어왔던 것과 일치시키려 애쓰고 있었죠. 간단한 아침 식사 후 학생들을 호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관광버스로 안내했어요. 오늘 일정에는 서울 도심, 전통시장, 한국문화센터 방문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각 장소에 대한 짧은 강의를 준비했었죠. 한국 문화가 일본보다 덜 중요하다는 내러티브를 유지하기 위해 신중하게 작성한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 준비된 말들이 주머니 속에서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나를 짓누르는 돌처럼 말이죠. 버스는 서울의 중심부를 지나갔어요. 내가 바라보는 모든 곳에서 전통과 기술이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곡선형 기와지붕을 가진 고대 궁전문은 세련된 유리 마천루 옆에 자랑스럽게 서 있었죠. 전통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최신 스마트폰을 든 직장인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었어요. 머리 위로 전선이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모두 지하에 있어서 도시가 깨끗하고 깔끔해 보였죠. 이게 맞을 리가 없어 혼자 생각했어요. 도쿄의 교실에서 나는 한국을 현대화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곳, 항상 일본보다 한 걸음 뒤처진 곳으로 묘사했었습니다. 하지만 창밖의 서울은 미래적이고 깨끗하며 활기찼어요. 건물의 디지털 화면들은 여러 언어로 정보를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교통은 원활했죠. 심지어 도로 표지판도 한글과 영어를 모두 사용해서 방문객들이 쉽게 길을 찾을 수 있게 했답니다. 내 학생 중 더 솔직한 오스기 유이시 갑자기 버스 뒤에서 소리쳤어요. 선생님, 저 태양광 패널들을 보세요. 어디에나 있어요. 그는 맞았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많은 건물의 지붕을 덮고 있었고 많은 길모퉁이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 도시는 어떤 면에서 도쿄보다 더 환경의식이 강해 보였죠. 우리의 첫 번째 정류장은 광장시장이었어요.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시장 중 하나였습니다. 좁은 골목길에는 수공예품부터 길거리 음식까지 모든 것을 파는 상인들로 가득 차 있었죠. 맛있는 냄새가 공기를 채웠어요. 매콤한 떡볶이, 신선한 호떡, 그리고 뜨거운 그리들에서 지글지글 소리를 내는 고소한 빈대떡까지. 한국 길거리 음식을 열심히 시도하는 학생들을 지켜봤어요. 그들의 얼굴은 놀라움과 기쁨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 오는 것에 대해 가장 크게 불평했던 나카무라 다이치도 바삭한 만두를 행복하게 먹고 있었죠. 선생님, 이것 드셔보세요. 그가 나에게 소리치며 만두를 내밀었어요. 정말 맛있어요. 망설이면서 한입 베어 물었습니다. 그 맛은 복잡하고 맛있었어요. 내가 학생들에게 묘사했던 밍밍하고 영감 없는 한국 음식과는 전혀 달랐죠. 내 신념의 벽에 또 다른 균열이 생겼답니다. 점심 식사 후 전통 한국 공예 공방을 방문했어요. 장인들이 고대 기술을 살려나가는 곳이었습니다. 이 공방은 한복 전통 한국 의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죠. 나는 항상 학생들에게 한복은 단순히 일본 문화의 영향을 받은 일본 기모노의 덜 세련된 버전이라고 말해왔어요. 이제 내가 얼마나 틀렸었는지 배우려는 참이었답니다. 김달의 장인이 입구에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육십 대로 친절한 눈과 우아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었어요. 파란색과 흰색 톤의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녀가 걸을 때 천이 주위로 떠다니는 것 같았죠. 우리 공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녀는 완벽한 일본어로 부드럽게 말했어요. 우리의 전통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다음 한 시간 동안 김장인은 한복 디자인 뒤에 있는 철학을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의상이 어떻게 자연스러운 곡선과 움직임을 강조하는지 보여주었어요. 일본 기모노의 직선과는 완전히 달랐죠.
색상, 패턴, 상징성 모든 것이 한국만의 깊은 문화적 의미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한복의 아름다움은 김장인이 설명했어요. 자연과의 조화에서 옵니다. 소매가 어떻게 물처럼 흐르는지 보이시나요? 색상이 어떻게 변화하는 계절을 반영하는지요. 나는 침묵 속에 서서 그녀의 말을 흡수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나는 한국 문화를 파생적이고 사소한 것으로 일축해왔어요. 하지만 내 앞에 있는 것은 아름답고 완전히 독창적인 것이었습니다. 자체적인 철학과 미학을 가진 것이었죠. 김장인은 학생들에게 한복을 입어볼 것을 권했어요. 놀랍게도 이 여행에 가장 꺼려했던 사토레이아가 제일 먼저 자원했습니다. 그가 화려한 남성 한복을 입고 나왔을 때 그 변화는 충격적이었어요. 그는 완전히 달라 보였죠. 마치 그가 내가 그에게 무시하라고 가르쳤던 이 세계에 속한 것처럼 말이었답니다. 어떤 느낌이니? 조용히 그에게 물었어요. 레이아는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진정한 경이로움이 그의 눈에 담겨 있었죠. 편하네요. 그가 인정했어요. 그리고 아름다워요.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라요. 저는 모르겠어요. 뭔가와 연결된 기분이에요. 투어를 계속하면서 그의 말이 내 마음속에 울려 퍼졌어요. 뭔가와 연결됨. 그것이었습니다. 내 안에서 자라나는 감정. 십오 년 동안 부정해왔던 진실과의 연결이었죠. 내가 가르쳤던 것과 전혀 다른 한국에 대한 진실이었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내가 쌓아온 신념의 벽은 빠르게 무너지고 있었어요. 증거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그림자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자체적으로 활기차고 발전된 문화적으로 풍요로운 국가였죠. 그리고 내일 우리는 더 어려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이었답니다. 우리의 공유된 역사와요. 그날 밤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머릿속에서는 서울에서 본 모든 것들이 계속 재생되었습니다. 첨단 기술, 아름다운 전통, 내가 학생들에게 가르쳤던 것과는 전혀 다른 고유한 문화까지. 하지만 오늘은 더 힘들 것이었죠. 오늘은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일본의 식민 통치 기간 동안의 한국을 이야기하는 장소였답니다. 아침은 흐렸어요. 마치 하늘조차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버스 안에서 학생들은 유난히 조용했어요. 아마도 그들은 내가 점점 커지는 불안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그들도 나처럼 경험하고 있는 한국이 내가 교실에서 묘사했던 한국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는지도 모르죠. 버스가 무거운 철문이 있는 커다란 벽돌 건물 앞에 멈췄어요. 서대문 형무소는 한국 독립운동가들을 가두기 위해 일본 식민 통치 시기에 지어졌던 곳이었습니다. 수년간 나는 학생들에게 일본의 한국인 가혹 대우에 관한 이야기들이 과장되었다고 말해왔어요.
이제 우리는 그 증거를 직접 보게 될 것이었답니다. 일본에서 오신 방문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박소담이라는 박물관 가이드가 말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눈빛은 친절했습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어떤 분노나 원한도 보이지 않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나를 더 나쁘게 느끼게 했어요. 자유롭게 둘러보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차가운 돌 복도를 걸었어요. 복도 양쪽으로는 사람이 누울 수 있을 정도의 크기밖에 안 되는 감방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벽은 두껍고 창문이 없었죠. 한 방에는 죄수들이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다른 방에는 고문 도구들이 유리 케이스 뒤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물고문 장비, 전기 충격 장치, 손가락 단두대까지. 목이 조여왔어요. 십오 년 동안 나는 일본의 잔혹함에 대한 이야기를 선전물로 일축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증거가 있었죠. 이 음침한 건물에 보존되어 있었답니다. 더 나쁜 것은 많은 전시물들이 원본 일본 문서들을 포함하고 있었어요. 공식 기록, 감옥일지, 법원 판결문 모두. 단순히 자국의 독립을 원했던 한국인들에 대한 가혹한 대우를 확인시켜주는 것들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충격 속에서 침묵하며 박물관을 둘러보았어요. 몇몇은 창백해 보였고 다른 학생들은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자신감 있고 솔직한 나카무라 다이치는 자신들의 언어를 사용했다는 이유로 투옥된 젊은 한국 학생들의 사진이 걸린 벽 앞에서 얼어붙은 듯 서 있었죠. 선생님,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이 모든 게 진짜였나요? 우리가 정말 이런 일들을 했나요? 그에게 대답할 수 없었어요. 말이 목에 걸렸습니다. 역사에 대해 내가 신중하게 구성한 모든 강의들이 이 구체적인 증거 앞에서 무너지고 있었죠. 진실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벽돌과 돌, 종이와 사진 속에 보존되어 있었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박물관을 둘러보았어요. 각 방마다 더 고통스러운 역사가 드러났습니다. 처형실, 독방, 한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다 죽은 이들을 기리는 추모벽까지. 마지막 방문지는 위안부 추모관이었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일본군의 성노예로 강제 동원된 젊은 한국 여성들을 위한 곳이었습니다. 나는 항상 학생들에게 이 이야기들이 크게 과장되었다고, 대부분의 여성들이 자발적인 참여자였다고 말해왔었죠. 하지만 내 앞에 있는 증거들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증언들, 사진들, 공식 문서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추모관 중앙에는 평화의 소녀상이 서 있었죠. 의자에 앉아있는 어린 소녀의 청동상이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슬픔과 존엄성이 섞여 있었어요. 내 가장 조용한 학생 중 하나인 야마자키 하루카가 천천히 동상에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접힌 종이 한 장을 꺼내 동상의 발 앞에 놓았어요. 나는 그녀가 무엇을 썼는지 궁금해서 가까이 다가갔죠. 쪽지에는 간단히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내가 그 소녀였다면 우리를 용서해주세요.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십오 년 동안 쌓아온 거짓 신념의 벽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눈물이 눈에 고였다가 넘쳐 학생들 앞에서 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십오 년의 교직 생활 동안 나는 누구 앞에서도 울지 않았었죠. 하지만 여기 부인할 수 없는 역사의 진실 앞에서 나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어요. 거짓을 가르친 것에 대한 죄책감, 다른 이들의 고통을 무시한 것에 대한 수치심, 수년간 내가 오도했던 모든 학생들을 위한 슬픔이었답니다. 하루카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것이 진정한 용기란 것이란다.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진실과 마주하는 것. 우리는 거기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선생님과 학생들, 한국 박물관에 온 일본 방문객들, 마침내 내가 오랫동안 감추어왔던 것을 명확히 보게 되었죠. 밖에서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마치 하늘도 과거를 위해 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스러운 진실의 순간에 새로운 무언가도 태어나고 있었어요. 이해였습니다. 진정한 이해. 내가 수년간 가르쳤던 거짓 이야기가 아니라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공유된 역사에 대한 명확한 시각이었죠. 발견의 여정은 우리를 이곳 이 진실의 순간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제 과거의 편안한 거짓으로 돌아갈 수 없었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는 조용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잠을 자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만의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지난 사 일간의 기억이 내 마음속에서 계속 재생되었죠. 인상적인 공항, 현대적인 도시, 아름다운 전통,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 마주했던 고통스러운 역사까지. 한국은 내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를 변화시켰답니다. 도쿄에 착륙했을 때 모든 것이 익숙하면서도 어쩐지 달라 보였어요. 같은 거리, 같은 건물들이었지만 내 눈은 이제 그것들을 다르게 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한 사람으로 일본을 떠났다가 다른 사람으로 돌아왔죠. 결과가 찾아오기까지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내 전화기는 메시지와 부재중 전화로 진동했습니다. 누군가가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울고 있는 내 사진을 찍어 온라인에 올렸더군요. 그 이미지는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졌고 비난도 함께였죠. 일본 교사가 자국을 배신하다. 역사교사가 반일 사상을 가르치다. 오후가 되자 나는 교장실로 호출되었어요. 다카하시 교장은 큰 책상 뒤에 앉아 있었고 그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그의 컴퓨터 화면에는 내가 한국의 동상 옆에 서서 눈물을 흘리는 바이럴 사진이 떠 있었죠. 학교 이사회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인사도 없이 말했어요. 당신은 규슈의 시골 작은 학교로 전근됩니다. 서류 작업은 이미 끝났어요. 절망스러워해야 했을 텐데요. 카이세이 고등학교는 도쿄에서 가장 명성 있는 학교 중 하나였어요. 나는 여기서 내 평판을 쌓기 위해 십오 년을 일했습니다.
이제 진실과 마주했다는 이유로 작은 시골 학교로 쫓겨나게 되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온했어요. 이해합니다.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동안 이곳에서 가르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장은 내 수용에 놀란 표정이었죠. 아마도 내가 반발하거나 한국에서 있었던 일을 부인할 것이라 예상했을 겁니다. 하지만 더 이상 부인할 것이 없었어요. 진실은 고통스럽더라도 진실이었답니다. 이 주 후 나는 규슈의 작은 마을에 있는 새로운 교실 앞에 서 있었어요. 학교 건물은 오래되었고 책상들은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었습니다. 스무 명의 학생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죠. 그들은 아마도 논란이 되는 사상 때문에 도쿄에서 쫓겨난 새 선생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아마쿠사 렌타로입니다. 나는 시작했어요. 앞으로 여러분의 새 역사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너무나 열린 호기심 가득한 젊은 얼굴들을 바라보았어요. 십오 년 동안 나는 학생들의 마음을 반쪽짜리 진실과 편견으로 채웠습니다. 이제 그런 실수를 다시 하지 않을 거였죠. 오늘 말했어요. 우리는 뭔가 다른 것을 해볼 겁니다. 교과서를 덮어주세요. 제 발견의 여정에 대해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한 시간 동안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나눴어요. 인상적인 현대적 성취와 어려운 역사적 진실 모두를 말이죠. 내가 목격한 전통과 혁신의 아름다운 조화를 설명했습니다. 내가 틀렸었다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을 마주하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해방감을 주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놀랍게도 학생들은 완전한 집중력으로 들었답니다. 그들의 눈은 판단이 아닌 관심으로 커져 있었어요. 내가 말을 마쳤을 때 뒷줄의 한 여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그녀가 말했어요. 저도 한국에 가보고 싶어요. 정말 멋져 보여요. 그날 저녁 새로운 작은 아파트에 앉아 역사 속의 진실 연구 모임이라는 온라인 그룹을 만들었어요. 일본과 한국의 교사와 학생들을 초대해 문서, 이야기, 관점을 공유하도록 했습니다. 과연 누가 응답할지 확신이 없었죠. 아침이 되자 그룹에는 스무 명의 회원이 있었어요. 일주일이 끝날 무렵 백 명이 넘었습니다. 양국의 사람들은 우리의 공유된 역사에 대한 솔직한 대화에 목말라 있었답니다. 새 학교에서 여섯 개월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이제 다르게 가르쳤습니다. 학생들이 질문하고 연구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도록 격려했죠. 우리는 역사적 사건에 대한 여러 관점을 공부했어요. 단지 일본의 관점만이 아니라요. 내 학생들은 이런 접근 방식으로 더욱 적극적이고 사려 깊게 성장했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이메일이 왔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열리는 심포지엄에서 강연해달라는 초대였습니다. 주제는 정직한 교육을 통한 다리 놓기였죠. 그것을 읽으며 내 손이 떨렸어요. 내 변화에 대해 한국에서 말할 용기가 있을까요? 답은 내 마음에서 왔습니다. 네. 가야만 했어요. 한 달 후 그 무대 위에 서서 한국과 일본의 교육자들로 가득한 청중을 바라보며 긴장되지만 단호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시작했어요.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에 대한 거짓을 가르쳤습니다.
불편했기 때문에 진실로부터 돌아섰죠. 이제 저는 그것과 마주할 용기를 찾았습니다. 청중은 처음엔 조용했어요. 그리고 천천히 그들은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앞줄에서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죠. 선생님을 지지하기 위해 여행을 온 도쿄의 전 제자들이었답니다. 심포지엄 후 한국인 교수가 다가왔어요. 당신의 정직함이 저에게 희망을 줍니다. 그가 말했죠. 이것이 치유가 시작되는 방법입니다. 진실과 함께요. 시골 교실로 돌아와 창밖에서 봄바람에 춤추는 벚꽃을 바라보며 새 학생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봤어요. 내 여정은 명망 있는 자리를 잃게 했지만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을 주었습니다. 진정성이었죠. 때로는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무언가를 잃어야 더 중요한 것을 얻게 됩니다. 발견의 여정은 결코 진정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저 새로운 길을 열어줄 뿐이죠. 진실은 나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의 한 교실씩, 한 번의 한 정직한 대화씩, 아마도 그것은 우리 두 나라 사이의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었답니다.